11, 12, 13, 14, 15의 수가 주어졌어요. 세 수의 합이 같으려면 가운데 수를 뺀 양끝 두 수의 합이 같아야 하는 것은 기억하고 있죠? 가운데에 어떤 수가 들어가야 할까요? 가운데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11, 13, 15가 되겠네요. 가운데에 15를 놓고 남은 수 14, 13, 12, 11로 양끝 두 수의 합이 같아지도록 만들어 볼게요. 14와 11의 합은 25, 13과 12의 합도 25로 합이 같은 수들을 찾았으니 알맞게 적어보도록 해요. 11과 14, 12와 13. 세 수의 합을 계산해보면 40이 됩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11과 14, 12와 13의 위치를 바꾸어도 결과값은 같습니다. 이번에는 가운데 칸에 11을 놓아보고 남은 수 12, 13, 14, 15로 양끝 두 수의 합이 같아지도록 만들면 돼요. 12와 15, 13과 14, 12 더하기 15는 27, 13 더하기 14는 27로 합이 같아요. 세 수의 합이 같은지도 확인해 볼까요? 12 더하기 11 더하기 15는 38, 13 더하기 11 더하기 14는 38로 같습니다. 세 수의 합은 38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운데 칸에 13을 놓아 볼게요. 13을 놓고 남은 수 11, 12, 14, 15로 양끝 두 수의 합이 같아지게 만들어 볼까요? 11, 15, 12, 14. 11 더하기 15는 26, 12 더하기 14는 26으로 같네요. 12, 14, 11, 15. 세수의 합은 39입니다. 세수의 합이 가장 크게 되려면 가운데의 가장 큰 수인 15를, 세수의 합이 가장 작으려면 가장 작은 수인 11을 넣으면 됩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함께한 에그 친구들, 이번 문제도 잘 해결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